불평불만 없이 다녀오고
그런데 그런데 주차장 주차 거기에 높이
또 항상 친절하잖아요. 안녕하세요. 김천 만랩 스크린골프 아카데미 실장 이혜진입니다. 이 친구는 제 입사 동기입니다.
일정짜리 분위기 조장하는 것밖에 안 된다고.
든든하죠. 한 명 이상의 역할을 거뜬하게 해내고 두 번, 세 번 반복해서 일을 시켜도 화를 내지 않아요.
아니 봐요 형님, 그렇게 하면 내가
<laughs> 저희가 바쁠 때 얘가 가장 빛을 발하는 순간이죠. 먼 거리도 불평불만 없이 다녀오고
그런데 그런데 주차장 주차 거기에 높이까지 정해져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.
또 항상 친절하잖아요. 그래서 든든합니다.